안녕하세요. 시설뚫어뻥입니다. 오늘은 시설관리 면접에서 정말 많은 분들이 경험하는 들러리 면접에 대해 얘기해 볼게요. 혹시 여러분도 면접장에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다른 지원자한테만 질문이 쏟아지고 내 답변은 건성으로 듣더라. 아예 질문도 거의 안 받았다. 자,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들러리 면접을 완전히 뒤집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들러리 면접의 실체, 충격적인 통계부터 보시죠. 최근 잡코리아 조사 결과를 보면요. 취준생 10명 중 6명 61.4% 이 면접에서 들러리라고 느낀 경험이 있다고 합니다. 정말 많죠? 특히 우리가 많이 지원하는 공기업이 65.3%로 가장 높고 외국계 기업도 63.8%나 되더라고요. 들러리 면접의 신호들. 여러분, 이런 상황이면 들러리 의심해보세요. 1. 특정 지원자 편중 32.4%. 김공공 씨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같은 사람한테만 계속 질문. 내정자 냄새 31.4%. 면접관들끼리 눈빛 교환. 특정 지원자 답변에만 고개 끄덕끄덕. 건성 태도 24.4%. 내 답변 중간에 시계 보기. 서류만 뒤적뒤적. 질문 차별. 나한테는 질문 1-2개. 또는 압박 면접만 계속. 현실적인 대처 전략 5-6분. 마음가짐부터 바꿔라. 들러리라고 느꼈을 때 여러분은 어떻게 반응하나요? 조사 결과를 보니까 51.2% 준비한 대로 담담히 임했다. 19.6% 오히려 더 필사적으로 임했다. 25.7% 포기하고 편안히 임했다. 중요한 건 여기에요. 오히려 필사적으로 임했다고 밝힌 취준생 그룹에서는 31.5%가 합격했다고 하더라고요. 반면에 포기한 그룹은 합격률 0%. 시설관리 면접 실전 대처법. 1. 면접 전 준비. 회사 홈페이지 구석구석 파기. 시설관리 관련 최신 트렌드 체크, 스마트 빌딩, ESG 등. 1분 자기소개 완벽 준비. 시설관리 직무에 지원한 이유는 다양한 시설을 운영하고 유지보수하는 업무가 저희 성격과 잘 맞기 때문입니다. 2. 면접 중 게임 체인저 전략. 1. 진정성 어필. 모르는 건 솔직하게 죄송합니다. 그 부분은 잘 모르지만 입사 후 열심히 배우겠습니다. 시설 관리의 핵심은 성실성이라는 걸 어필. 2. 적극적 자세. 질문이 적어도 주눅들지 말기. 예상 질문 준비.
시설 관리 업무 경험이 있습니까? 어떤 일을 담당했나요? 3. 마지막 역전 찬스. 마지막으로 질문 있나요? 이 회사 시설관리팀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는 무엇인가요? 입사 후 어떤 역량을 더 키우면 좋을까요? 실전 꿀팁 사례. 시설관리만의 특별한 팁. 복장 전략? 정장보다는 깔끔하고 활동적인 복장. 일 잘할 것 같다는 인상 주기. 시설관리 필수 키워드. 안전관리, 예방정비, 에너지 효율, 스마트 빌딩, IoT 시설관리 트렌드. 실제 성공 사례. 저도 작년에 공사 면접에서 완전 들러리였어요. 다른 지원자는 10분 넘게 질문받는데 저는 3분. 그때 포기하지 않고 마지막에 이렇게 말했어요. 혹시 제가 놓친 부분이 있다면 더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이 일을 정말 하고 싶어서 왔거든요. 면접관 표정이 바뀌더라고요. 결국 합격. 멘탈 관리. 들러리 면접 후 멘탈 관리. 들러리 경험이 있는 그룹에서는 구직 취업 의욕이 떨어졌다 49.9%, 자격지심 등 슬럼프를 겪었다 30.0% 등 조사 결과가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보세요. 1. 경험 축적, 면접 노하우 플러스 1. 2. 다음 기회 준비, 부족한 부분 발견. 3. 자신감 업그레이드. 나는 끝까지 최선을 다했다. 다음 스텝 전략, 들러리 면접이었다면 결과에 연연하지 말기. 바로 다음 지원처 찾기. 이번 경험을 바탕으로 면접 스킬 업그레이드. 자, 오늘 정리하면 들러리 면접 3단계 대처법. 1. 마음가짐, 끝까지 최선을 다하자. 2. 실전 전략, 진정성과 적극성으로 승부. 3. 멘탈 관리, 경험으로 승화시키기. 여러분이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것. 이 영상을 들러리 면접으로 고민하는 친구에게 공유하기. 댓글로 여러분의 면접 경험담 남기기. 구독과 좋아요로 시설뚫어뻥 응원하기. 시설관리 취준생 여러분, 파이팅! 이상 시설뚫어뻥이었습니다.